몇 레벨 돼요, 이거?
28렙.
진짜 개극혐 아님, 그럼?
5.
와, 씨발. 전 앞이 안 보이는 숫자인데.
저 지금 무기창고 도착.
아, 이분 왜 이렇게 로딩 빠름?
컴퓨터 살 땐 역시 구스크 컴퓨터.
<laughs> 이거 광고 아니죠?
오이 깜짝이야 씨발. 와이 심장마비 걸릴 뻔했네.
뭐야. 왜요?
아니 저 지금 옆에 공구 상자 뒤지러 갔는데 갑자기 님이 제 앞에서 벌떡 스폰함.
죄송.
님 2층 가요. 제가 3층. 걸을게요.
아,
걸어 걸어. 뛰지 말고 걸어요.
알겠습니다.
님 먼지 덮기 없네요.
제가 말했잖아요. 등대기 떼버리고 043 달았다. 사실 등대기가 없어 못 사요.
그렇게 같이 생겼어. 총이 있는데? 뭐지? 권총인데? PM이다. 끔찍하군.
님 AK 105 나왔는데.
님 가져요. 님 컨테이너에 넣어가요.
아, 감사합니다, 센세이. 아니, 솔직히 님 필요하면 드리려고 그랬거든요.
전 105 이미 충분히 많아. 가져가고 싶어도 공간이 없음. 인벤토리. 공간이 없어요. 님,
예.
AK 105 탄창 빼버리고 탄창 버려요.
한창 빼버려요?
네, 그리고 요거 가져가요.
아, 이분은 천사야.
갑시다. 전 68짜리 탄창 깼거든요, 퀘스트.
부럽다. 좀 먹게요.
앞쪽. 저쪽 클리어. Scav다!
오! 예,
Scav, scav, 저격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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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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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누가 아직 살아있어, 아직 살아있어. 죽었다.
죽음.
떨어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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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먼저 쏘면 안 됐나? 저기 플래시 있었는데?
Scav가
저기 앞에 플래시 있었음.
어디, 어디? 저기 앞에 간 물론. 우리 진행 방향?
저기 열차 쪽에, 열차 쪽에.
오케이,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닌가? 플래시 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 말고.
플레이어는 없는 것 같은데. 넘어왔어요.
네. 넘어갈게요. 아, 저 바퀴 보면 반짝반짝거려가지고.
님 오른쪽 벽으로 붙어서 따라와요.
네.
시체가 밑으로 굴러떨어졌거든요, 저 화면에서.
아, 네, 저도 굴러 떨어지던데요. 뭐야, 저거. 후레쉬 누구임?
저.
아, 후레쉬 님.
여기 위에 떨어지는 것 같은데? 시벌.
아, 아, 씨.
시체 보임?
아니요?
그쪽에도 안 보여?
네.
오케이, 갑시다. 시체 여기 이 지붕 위에 떨어진 것 같아요.
음.
개 같네.
얼른 조준해서 쏴버렸는데 이러면 안 되는 건가? 아, 씨. 이렇게 플레이하면 안 되는 거죠?
너는 상관없음.
원래.
그런데 그 자리에서 멈춰서 쏘면은 님도 뒤지고 저 새끼도 뒤지는 거라서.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쏘는 건 잘하셨는데 엄폐 안 하고 그냥 서서 쏘면 쟤네들이 생각보다 잘 쏘잖아요.
맞아요.
그거 맞고 뒤질 수가 있어갖고 조심하라 뜻이었어.
아니, 너무 우리가 개발지어서.
발소리? 그러니까 개활지라서 엄폐물까지 가야죠.
집 올게요. 저 reloading.
Scav 한 마리 있긴 있어요.
오케이.
털모자다. 자살. 저 털모자 가자면 나 퀘스트 클리어다 항상.
8가 10이네. 이 새끼 수류탄 소리 씨발 심장마비 걸리겠다.
어, 주유 쪽 같은데?
이쪽보다 좀 더 멀린 것 같아. 골조 쪽? 제가 볼 땐 Scav 시체 하나 끝. 님 와서 시체 하나만 빨리 뒤지고 잽시다.
네, 갈게요.
님 위에 중간에 차 보이시죠? 이 차 옆에 있는데 이 새끼 조끼 바꿔 입으실 거면 빨리 바꿔 입어요.
네네. 씨발.
잡았어. 한 새끼 더 있었어. 조질 뻔. 인생 종칠 뻔했다.
차 안 보이는데?
저 있는 차 말고 저 중앙. 중앙 쪽, 중앙. 후레쉬 비춰드렸잖아, 저거. 승용차.
아,
그리고 이쪽에도 방금 전에 조진 시체 하나 있어요. 사이가 12 들고. 님 권총 들고 왔어요?
아니요?
그거 잘했어.
이 새끼 다 봤어요.
님 왜 그 탈출로 쪽으로 가는데 거기에 사이가 12 가지고 있건 얘 챙겨. 님 권총 한 자루 드릴까요? PM? 딱 두 발 들어있어요.
아, <laughs> 쓸만할까?
진짜 다 떨어졌을 때 한 발 쏴보, 두 발 쏴보시고 죽으시면 됩니다.
이거 가방 다 뒤졌어요.
네, 다 뒤졌어요. 따라와요. 탱크 쪽에 위에 뿌릴게요. 딱 두 발 들어가 있어. 없는 거보다 나을 때. 마실 거 필요함?
물 챙겨왔어.
저 주스랑 우유 챙겨갖고.
아,
봐봐, 여기 철조망 원래 없었는데 생겼어.
어,
내가 저희 긁혔음. 씨발.
저,
와, 이게 생기네.
따라오고 계시죠?
지금 이제 올라왔어.
떨어졌다.
이거. 어?
다리 데미지 살짝 입었음. 갑시다. 님 요새 scav 탈출 위치 여기. 여기도 scav 탈출 위치. 여기 문 있는데.
아, 진짜요?
오오. 여기 scav 탈출 위치. 키다. 뛰어넘을게요.
네.
옷은 없는 것 같아. 님 저 기숙사 쪽으로 가야 돼요.
예.
님 이제 custom office key gold chain 3개만 바꿀 수 있더라고요.
Custom office key를 그걸로 바꿔요?
네, 골드 체인 3개. 말세임 말세.
골드 체인이 얼마 안 나오는데. 한 번도 못 보.
전 지금 7개인가 쌓여있어요. 아, 6개 쌓여있어요. 그게 근데 전부. 님 이제 많이 뛰면은 멈췄을 때 숨 고르는 소리 개오짐.
아, 진짜요?
오오. 님 3층 쪽으로 붙을게요.
기숙사요?
기숙사 3층. 슈 소리 존나 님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계단 쪽에 있어요, 저.
3층 쪽에서 끔찍한 교전이 일어났군.
3층이에요, 님?
2층, 2층.
2층 들어가요?
No no.
밖에 있어요?
네, 새끼가. 님도 전기 소리 들리죠? 지직지직.
네, 들어요, 들어요. 들려요.
그러니까 이게 누가 슈루탄 터트리거나 그 전기 시설 파괴시켜서 나는 소리거든요.
어, 몰랐네.
아, 여기서 Scav 보스 잡아봤자 우리 인벤토리 공간이 없어서 챙기지도 못하고 위험하기도 위험한데 Scav 보스 살아있는 것 같거든요.
아, 진짜요?
소리가 들려요. 님도 들어오실? 일단?
진짜 들어갔군.
앞에 시체 있는 것, 저 플레이어 시체 같아.
2층이요?
2층. 님 저 지금 샤워실도 왔거든요.
2층 들어간 중. 문 닫고 들어갈게요. 2층 진입 왔음.
이제 Scav 보스 부하들은 방 안에 문 닫고 숨어있는 경우 있거든요.
문 닫음. 예.
그래서 닫기문도 조심해야 돼요. 올라갈게요. 3층으로.
올라갈 거예요? 잠깐만요. 같이 가요. 올라가셨음?
지금 올라갔음. 계단 위.
3층임 저도.
1층에서 총격전 났나? 소리가 안 돼, 지금.
3층 문 닫을게요.
오.
끝에.
전기 소리는 안 돼. Scav 새끼 소리 안 보이네.
닫았음.
아크드론 플레이어가 털어갔어요.
역시. 하나씩 열어볼까요? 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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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발소리 높여서 걸어 내려갈게요.
네.
따라와요. 오.
네.
아래쪽 클리어. 왔던 길로 그대로 돌아갈게요.
네.
문 열게요. 내려가.
네. 여는 것도 안 보여. 열렸다.
어디서 고장난지 모르겠죠. 전파 소리 개오지네. 뛰고 있어요.
그러게. 문.
님, 자 들어봐요. 제 숨소리 들림?
살짝 들림. 저 헤드셋 안 껴서 그런지 아예 안 들려, 거의.
좀, 그러니까 스태미나가 좀 회복된 상태에서 가는 것 같아요. 님 완전 자동 해놨죠?
네. 그렇게.
발소리 낮추고, 네, 살짝 발소리 높이고.
잠시만요.
건너지 마요?
Scav 있다. 물 사살. 오케이. 사살 완료. 산탄총 든 새끼 하나 있었어. 후레쉬가 비쳤어. 뛸게요.
네.
밑에 불 켜져 있나? 불 켜져 있어요. 이 바위 뒤에서 저 장전 좀 왔어요.
네. 어, 이 바위 원래 없지 않았나?
네, 원래 없었는데 생겼어.
뭐야, 이거. 처음 보.
엄폐물로 하라고 생긴 건지 모르겠는데 생겼어. 갑시다. 위에 133 같던데 챙기시.
어, 예, 저기 그 후레쉬.
어느 방향?
저 앞에.
저기 앞에?
근데 저기 뭐 반짝이는 거 안 보임? 저기?
전 안 보임.
시체 같은데요? 가만히 있네. 안 보임? 끔찍한 총격전이 일어났는데요? 여기?
여기 주위에 있음? 아, 저 후레쉬 보인다. 밑에 요거 말씀하신 거죠? 이걸 보셨어?
예. 보면 안 되는 건가요? <laughs> 아,
아니, 신기해서. 여기 있네. 얘도 133인데? 133 챙길 수 있음?
챙길 수는 있어요.
챙기실래?
예? 뭐, 그러죠. 님이 안 챙기면.
저는 못 챙겨. 인벤토리 공간이 없어서. 와, 님 눈 개오진다.
왜요?
전 저렇게 멀리서 확인했는데 님 그렇게, 전 가까이서 확인했는데 님 그렇게 멀리서 불빛 보네.
예. 보이게.
총 챙겼어요?
챙겼음, 챙겼어.
이제 계속해서 있길래.
어디 계심?
지금 중앙 쪽에 하나 더 있어가지고 그것 좀 챙겨놨어. 님,
네?
제가 나쁜 놈입니다.
왜요? 왜 나쁜? 왜요?
이 앞에 시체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시체를 뒤졌는데 그 시체에서
네.
SV98 나오. 28
아, 진짜. 말씀해 저희. 이거, 푸소리 저희.
플레이어였어. 네네. 가질게요.
예. 시체만 봐도 돼?
네네네. 확인해. 플레이어 시체였음. 마크드럼 털고 튄 새끼가 여기서 총 맞아 뒤진 것 같아.
저, 빨리 뛰어가서 그거 보고.
시체 두 개 확인해요, 빨리.
아, 누워서 하지 말고 그냥 앉아서 바로 해요.
153, 13.
앉아서 바로. 앉아서 바로 빨리 하고 뛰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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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Go go go. 님 우리 위로 올라갈게요. 밑으로 내려가 위험하니.
아, 오케이.
하필이면 나와도 SV98이냐. 넣을 것도 없는데. 좋은데 좋지가 않다.
버스 한번 봐도 돼요?
어? 버스 안에 없음.
버스.
뭐 좋은 거 안 나올걸요?
아, 가요.
여기도 버스 있잖아. 근데
저 검문소 안에 무기박스 봐도 돼요?
어어.
네.
아, SV98 어떻게 하지? 좀 고민된다.
오, 내가 못 사는 그 수직 손잡이 나왔다.
Good good, 축하 축하.
그 못 사는 뭔지 아시죠?
네. 이거 할까요? 오케이, 갑시다. 아, 지하, 여기 밑으로 지나가면 될게요.
저기 검문소에 뭐 있나? 저기도 님 보세요.
없어, 없어, 없어. 따라 들어오지 마요.
네.
Scav 안 보임. 다시 나갈게요. 빨리 걸게요.
문소리 되게 크다.
님, 여 건너편에 공사장 생긴 거 아시죠? 저거.
어디 계시지, 이분? 아, 어, 저 뭐야?
저쪽에 공사장 생긴 거. 포크레인 생겼어요.
어, 그러네. 저 저거 없었는데.
없었는데 생겼어요. 님, 저 킬 퀘스트 때문에 안에 잠깐 들렀다 가죠.
오케이.
저 창고 쪽으로 들어왔음.
오케이. 확인.
두 마리 발견. 동시 사살.
여기 안에 자켓 좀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쓰레기총.
진짜 쓰레기밖에 안 나오네.
오, 님 이 새끼 가젤이네? 내가 입고 가야지.
와, 부럽다.
님 이 새끼 사이가 12 하나 있는데 챙기실? 님 발소리죠. 오케이, 오케이.
네, 그렇죠.
네, 챙겨요. 이 새끼 사이가 12.
칸이 없어서 못함. <laughs>
오케이, 갑시다.
어, 잠깐만요.
왜요?
아, 아니, 님 어디 계세요? 안 보인다. 아,
늘 가던 데 있지 않아요?
아니, 저 안쪽으로 한번 돌아가시는 줄 알고. 킬 필요하실 줄 알고, 계속.
일단 여기 앞에 확인해봐야지. 저쪽 안쪽은 위험해가지고 못 뛰지.
아,
Scav 소리.
어? 네? 탈출했는데?
주위에 scav 있었어. 아, 킬 안 하고 그냥 탈출해야지 나도.
그거 혹시 그 벽 쪽에 있는 그거 아니? Scav?
그럴 수도 있어.
계속 위험해.
혹시라도 따이면은 장비 뿌려줄 사람이 없어서 그냥 탈출했음 저도.
오케이.